그러시면서 진정으로 너희가 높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느냐? 천국에서 큰 자가 되기를 원하느냐? 세상 나라는 그것이 통할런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나라의 큰 자는 그렇게 해서 큰 자가 되는 것이 아니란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나라에서 높은 자, 높은 사람, 큰 자가 될 수 있을까? 예수님 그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라. 여기 섬긴다고 하는 말의 의미는 무슨 뜻인고 하며, 심부름하는 사람. 내가 정말로 당신을 위해서 헌신하고 심부름하고 그리고 당신을 위해서 작은 것 하나라도, 예? 권위와 자존심, 위신 때문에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내가 당신을 위해서 말씀에 순종하여 심부름 하겠습니다. 받들겠습니다. 봉사하겠습니다. 섬기겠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내가 낮아지고 나를 낮추어서 이렇게 합니다. 다른 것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내가 복종하면, 순종하면 더욱 좋고요. 순종이 안 되면 복종이라도 해서 말씀에 복종하는 것이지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윗사람이든지 아랫사람이든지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든지 간에 그를 위해서 봉사할 때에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 안에 나를 낮추는 것이겠죠. 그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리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오늘 오전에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판을 깨뜨려 버리는 것은 아니겠지요? 내가 말씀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가 말씀에 받들어 행하고 순종하면 말씀을 받드는 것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예. 위신과 자존심이 하늘을 찌르는데 어찌 내가 당신의 내, 내 아랫사람의 형제, 형제에게 심부름하는 얽매여 노예와 같은 그런 일, 나는, 나는 당신 노예입니다. 예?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속해 있습니다. 그러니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그래, 내가 여기서 나의 위신과 자존심 모든 명예를 싹 버리고 나를 낮추어서 이 말씀에 나를 쳐서 복종시켜서 내가 종처럼 이 일을 받들겠다. 말씀을 행하느냐 행하지 못하느냐에 달려있다. 내가 말씀을 깨뜨려 버리느냐 말씀을 지키느냐에 달려있다. 그래서 천국에서 큰 자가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네? 이 땅 위에서 말씀을 깨뜨려 버리면 천국에서는 큰 자가 못 되겠죠. 이 땅에서는 큰 자로 추앙받을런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예, 큰 자가 될 수 없지 않다고, 없다고 예수님 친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내 가슴 속에, 내 영혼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새기고 그때 그 순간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면 나는 종이 될 것이고 섬기는 사람이 되어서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큰 자가 된다. 세상 나라는 이렇게 하면 작은 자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큰 자가 된다고 예수님이 누누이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분이 바로 이십팔 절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말씀을 결론으로 딱 못을 박았습니다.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왔다. 그리고 내가 십자가를 지는 것도 바로 섬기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 뭐 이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결, 결정적인 핵심은 하나님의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삶과 생활에서 그 말씀을 깨뜨려 버리지 않고 말씀을 잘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사느냐 못 사느냐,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 얼마나 행하느냐, 얼마나 애쓰느냐, 예? 백 퍼센트 중에서 삼십 퍼센트를 행하느냐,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리고 온전히 행하느냐. 예. 거기에 성패가 달려있다. 그리고 주의 나라에 가서 보면 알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 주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행하는 자가 받는 것이죠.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제 자신의 삶과 생활에서 가슴에 새기고 얼마나 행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지 그 모든 행함의 일들은 저에게 주어진 숙제이고 과제입니다. 주의 성령께서 오셔서 그때그때마다 나의 심령을 통치해 주시어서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이 깨달아지게 해 주옵시고 말씀을 순종할 수 있도록 주의 영이 오셔서 간섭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어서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게 해 주옵시고 말씀을 행하지 못했을 때에는 회개하며 바로 또 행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십일조 주일헌금, 감사예물, 모두 예물을 드리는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모든 식구들 위해 기도의 소원 이루어 주옵시고 응답해 주옵시고 자유와 평안과 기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백십팔 장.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주 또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금사랑 받으리며 생명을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지금은 교회의 머리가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심령의 세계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마쳤습니다.